전 세계 아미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방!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 국군 간호사관학교 생도분들이 응원 영상의 주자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바이러스와 싸우고 계실 간호장교 여러분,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방탄소년단은 요즘 익숙했던 매일매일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또 관객석이 텅 빈 무대에 서며 여러분과 한 공간에서 호흡하는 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하늘길이 닫히고 사람들은 서로 닿지 않기 위해 멀리 떨어져 걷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힘든 것은 점점 고립되어 간다고 느끼는 우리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아픔도 기쁨도 함께 나눌 만큼 아주 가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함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낸다는 용기와 의지만 있다면 어, 그 연결의 힘으로 이 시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안보다는 믿음이, 분노보다는 위로가 필요한 때입니다. 어, 저희 방탄소년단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세계 시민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하루빨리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주보며 밥을 먹고 이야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노래하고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찾아올 일상을 기다리며 저희는 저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화이팅 구호 한번 아, 힘차게 한번 외쳐볼까요?
네.
그렇죠.
자, 한번 손을 모아주시죠. 자, 오랜만에 한번 힘내봅시다. 방탄!
방탄!
힘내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화이팅!
아미!
화이팅!
다음은 대한민국 축구계의 새 기록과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월드스타 손흥민 선수. 저의 응원을 이어주세요.